안녕하십니까. 판매 전문 채널 중모 인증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사고차예요. 오늘 주제가 사실 사고차입니다. 과연 사고차는 사도 될까? 아, 이 오 시리즈가 오늘 보여드릴 차량인데 얘가 사고가 좀 있어요. 이 본네트도 교체를 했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또 트렁크랑 백판넬이 교체가 된 차량이에요. 그리고 보험 이력도 이 수입차는 이 라이트 하나에 막 이백만 원, 삼백만 원씩 하다 보니까 이렇게 교체를 하고 나면 보험 이력 천만 원씩 남는단 말이에요. 스펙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오삼공 아이 M 스포츠 플러스 모델이고요. 상위 트림이죠. 이천십팔 년식에 팔만 이천 주행을 했어요. 이 교환이 있는 차의 가격은 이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이게 만약에 무사고 차량이었으면 삼천만 원 초반 정도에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좀 비싸게 파시는 분들 보면 뭐 한 삼천삼백 이렇게까지도 이제 시세가 형성이 돼 있습니다. 이 십팔 년식이라서 그래요. 십칠 년식이랑 비교하시면 안 돼요. 팁 같은 것들이 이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십칠 년식이 G바디 오 시리즈가 나오자마자 그 나온 모델이랑은 또 십팔 년식은 약간 금액 차이가 있는데, 아무튼 이 몇 가지의 교환 때문에 한 오백만 원 정도의 중고차 시세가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과연 이런 차들을 사도 될지 주행하면서 느낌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이 차 같은 경우는 이 본네트의 교체는 있어요. 본네트 교체는 있지만 양쪽 휀다에는 또 데미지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사고가 있는 차를 볼 때는 이런 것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과연 이 사고가 인접 부위에 데미지를 얼마나 줬을까? 왜냐하면 또 본네트 같은 경우는 외판 부위이긴 하지만 이 엔진룸을 덮고 있는 덮개란 말이에요. 그래서 엔진까지 데미지를 줬는지도 유심히 봐야 되는데, 이 본네트를 갈면서 휀다를 같이 갈았는지, 또 여기 안에 있는 인사이드 패널, 사이드 멤버에 손상이 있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건데, 양쪽 휀다에 데미지가 없는 걸로 봐서는 이 앞쪽 사고에서는 큰 데미지를 입지 않았다라고 유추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본네트만 어떻게 달랑 교체를 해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잖아요. 본넷은 지금 엄청 가볍거든. 알루미늄입니다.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요만큼만 찌그러져도 판금으로 펼 수가 없어. 이 라인도 많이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건데, 그래서 실제로 중고차 매물들을 보면 본네트만 딸랑 갈려있는 그런 매물들이 많다는 거예요. 앞쪽은 일단 제가 봤을 때는 합격입니다. 특히나 흰색 같은 경우는 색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흰색이라고 다 같은 흰색이 아니거든요. 이 차를 보면 화면에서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똑같은 흰색인데 다른 흰색이야. 그래서 이 차에 들어가는 고유 색상에 맞춰서 잘 작업을 했는지 이런 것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그리고 본넷이 교체가 있었으면 당연히 그릴이나 뭐 라이트나 범퍼에도 데미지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런 경우에 라이트에 깨짐은 없는지, 이런 라인들이 틀어져 있진 않는지, 이런 데 막 녹이 생겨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고 인접 부위의 단차도 봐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 단차나 아니 크랙으로 인해서 나중에 뭐 라이트가 고장나는 경우도 있고요. 부식이 막 심해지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 트렁크 교체가 있고 이쪽에 백판넬 이 부분도 지금 교체가 된 건데, 같은 사고차를 산다면 뒷사고가 저는 낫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뭔가 미세하게 틀어지면 안 되는 부품들이 앞쪽에 많단 말이에요. 근데 하지만 뒤에 있는 사고도 유심히 봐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누수가 생각보다 많아요. 요런데 이제 물이 차, 가장 먼저 차는 부분이에요.
이쪽도 좀 확인을 하시고 트렁크 바닥 매트에도 좀 착착하게 젖어 있진 않은지 이런 것도 좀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되게 중요해요. 이게 누수는 한 번 시작되잖아? 잡기가 굉장히 까다롭고 잡았다 한들 이미 젖어 있잖아. 이거 어떡하냐고. 굉장히 확인하기 쉬운 부분이니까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지금 얘는 완전 다행히도 정상이에요. 이렇게까지 보고 괜찮다, 사도 되냐? 아닙니다. 또 시승을 해봐야겠죠. 제가 실제로 타보면서 느낌을 그대로 전달을 해드릴게요. 어떤 수입차를 사든 꼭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키가 몇 개냐입니다. 어떤 거는 한 개가 있고 어떤 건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laughs> 이 키를 하나 맞추는데 요런 일반 키가 오십만 원, 벤츠 같은 거는 팔십만 원까지도 하고요. 이런 디스플레이 키는 백만 원씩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키 종류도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 항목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지금 하자가 하나 있는 게 키로수가 비씨에이 버튼을 누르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요. 이게 비상 호출 시스템을 사용할 수 없다라는 지금 문구가 떠 있거든요. 이게 지금 배터리 교체를 빨리 해야지 없어지는 건데 제가 다 해놓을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 정도면 컨디션이 좋은 편이긴 한데 제 눈에 딱 걸렸던 하자는 시동을 탁 걸 때 퉁 하면서 이제 치는 뭔가 충격이 살짝 오는 그런 증상이 있었거든요. 딱 시동을 걸 때만 그랬어요. 요거는 제가 뭐가 문제인지 카센터를 가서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입차를 사면 소모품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사실 좀 비싸죠. 요 정도 연식 키로수의 차를 사면 돈 들어갈 게 참 많죠. 뭐 엔진 오일, 뭐 점화 플러그 코일도 사실 이제 교체 주기가 됐어요. 그리고 좀 관리를 해주려면 워터 펌프 세트도 갈아야 될 것이며, 그리고 또 미션 오일도 한번 갈면 좋겠죠. 근데 이래저래 하다 보면 사실 백만 원이 훌쩍 넘는 수리비가 그냥 나옵니다. 비엠더블유는 그래도 소모품들을 이제 체크해주는 체크 컨트롤이 있단 말이에요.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앞패드는 지금 갈아야 되는 상황이죠. 근데 뒷패드랑 엔진 오일이랑 다 정상이잖아. 이렇게 이제 조금이라도 소모품비를 줄이게 해줄 수 있는 이런 기능이 또 들어 있습니다. 앞패드는 내가 못 봤네? <laughs> 이것도 고쳐야겠네? 소모품이 교환할 게 좀 있네? 솔직히 이 정도는 그냥 해놓습니다. 근데 정말 무서운 거는 이제 얼마 전에 칠 시리즈 영상 올라온 것처럼 수리비가 거의 삼백만 원 들어서 제가 다 해놨거든요. 가져올 때 멀쩡했어. 며칠 지나서 보니까 계속 뭐가 생기고 그런 게 좀 무서운 거란 말이에요. 근데 다행히 얘는 몇 가지 자잘한 것만 고치면 하체에 하자가 없다. 잠깐만, 오늘 주제 사고차잖아. <laughs> 또 사고차에 체크를 하는 것도 알려드리자면 인사이드나 멤버나 이런 것까지 이제 데미지가 있는 차들을 보면 조향축이 틀어졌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얘가 일자로 잘 가는지, 그리고 문짝에 뭐 판금 있거나 교환 있거나 이런 차들은 풍절음이 많이 들리질 않는지 뭐 이런 것들도 좀 유심히 체크를 해봐야 되고, 센 데미지를 판금으로 어거지로 살렸어. 그럼 그게 문제가 뭐가 되냐면 이 안쪽에 플라스틱 부품이 굉장히 많을 거 아닙니까? 배선도 정리가 막 많이 되어 있고 그런 것들이 깨지거나 막 틀어지거나 그렇게 되면서 잡소리가 유발이 된다는 거예요. 문 트림을 안쪽에서 뜯어가지고 잡으면 되는데 이걸 또 잡기가 엄청나게 힘이 듭니다. 심지어 이게 잡소리가 뭐 문짝이나 썬루프나 이런 데서 나는 게 아니라 엔진룸 안에서 잡소리가 들려. 그땐 진짜 이 소리를 잡기 위해서 고생을 많이 할 수가 있어요. 물론 뭐 무사고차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어, 사고차는 좀 더 유심히 들어봐야 된다. 고로 시운전은 필수다.
이 차의 특징은 굉장히 차를 아낀 티가 납니다. 복원할 스크래치가 하나도 없어. 그리고 플러스 모델이기 때문에 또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 공조기도 크랙이 가는 고질병이 있는데 요거는 애프터가 없습니다. 수리비가 막 이백만 원씩 이렇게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체크를 잘 해봐야 되는데 얘는 없다. <laughs> 이게 제 볼보랑 출력이랑 마력이 크게 차이가 안 나거든요. 엔진의 배기량도 똑같고. 얘는 어떻게 이렇게 재밌는 느낌을 줄까? 이 비엠더블유가 이 애프터 시장도 굉장히 활성화가 잘 되어 있는 브랜드고, 또 오 시리즈는 특히나 그 중에서 가장 활성화가 잘 되어 있는 모델이죠. 수입차 입문용으로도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이 모델을 선택을 하신다면 만족도 자체는 굉장히 높으실 거예요. 카센터에 도착을 했는데 자잘한 문제는 어떤 것들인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일단 하체로 지금 점검을 하고 있는데 제 육안 점검을 사이사이로 봤을 때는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볼 수 있었거든요. 저희가 뜯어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사장님 말씀, 앞사고는 살짝은 놔주는 게 좋다. 그러면 이런 것들까지 다 갈았어. 이게 라이트가 지금 완전 새 거더라고요.
내가 했을 때는 마음 아프겠지만 그런 차 사면 나쁘지 않죠.
다행히 이제 떠서 봐도 누유는 따로 없고요. 일단 패드는 주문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동 시에 간헐적으로 통 하면서 이제 충격이 오는 그거는 사장님 얘기하시기 고질병이다. 근데 이런 사례의 차들이 엄청 많은데 해결책은 없어. 엔진 마운트랑 미션 마운트를 가면 좀 완화는 된다고 하지만 충격이 발생하는 걸 없애는 게 아니라 그 충격을 완화시켜서 넘어오게 하는 거다 보니까 이 센터에서도 정상이라고 한대요. 그리고 이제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는 예상한 대로 이제 배터리가 맞았고요. 그것도 이제 보조 배터리가 문제가 있는 거라서 배터리를 이제 교체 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외관은 보시다시피 이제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 부분이 지금 스크래치가 났더라고요. 운행을 하다가 긁은 것 같아요. 요 앞 범퍼까지 이제 수리를 잘 마치도록 할 거고요. 상품화를 완성시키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이제 오 시리즈 정비가 끝났고요. 스크래치가 하나 있었잖아요. 이 스크래치 부분도 완벽하게 없어졌고요. 그리고 광택까지 낸 상태고요. 근데 광택 내고 나서 카센터 와서 살짝 지저분해지긴 했는데 세차 한번 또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교체한 내역을 보면 이게 브레이크 패드예요. 앞쪽 패드만 교체를 했는데 이게 지금 정품은 비싼데 애프터는 이제 십칠만 원에 교체를 했고요. 앞부분을. 이게 지금 보조 배터리인데 이제 비상호출 배터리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요것도 이제 한 십오만 원 정도 교체를 해뒀습니다. 요것도 센터가는 한 삼십만 원 하거든요. 반값으로 <laughs> 교체를 잘 해놨어요. 아무튼 오늘 뭐 중고차 시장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오 시리즈 차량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최종 결론은 없으면 당연히 좋지만 이 교환으로 인한 어, 운행에 지장이 전혀 없고 시세는 많이 저렴해 있다면 오히려 괜찮은 선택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게 뭐 소신껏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런 꿀매물 차량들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우리 중모인증카에 어떤 차량이 있지 구경하러 올 수 있게 좋은 매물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